강 밑에서 벌어진 무서운 이야기다. 어느 작은 마을에 깊고 어두운 강이 흐르고 있었다. 그 강은 수십 년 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두려움의 대상이었다. 이유는 종종 강 밑에서 기묘한 소리가 들렸기 때문이다. 사람들은 그것을 오래된 강이 만들어내는 자연적인 소음이라고 생각했다. 마을의 노인들은 그곳에 오랜 원혼이 갇혀 있다고 믿었다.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젊은 남자가 그 소문을 확인해 보기 위해 강가로 갔다. 해가 저물기 직전 그는 강 가장자리에서 물을 응시하며 소리에 집중했다. 처음에는 물살이 부딪히는 평범한 소리만 들렸다. 밤이 깊어질수록 기이한 소리가 귀에 닿기 시작했다. 마치 누군가가 강 밑에서 그의 이름을 부르는 듯했다. 남자는 겁을 먹었다. 더 가까이 다가가 소리를 확인하고 싶었다. 그가 강물 속으로 몸을 기울였을 때 차가운 손이 그의 발목을 잡았다. 놀란 남자는 비명을 지르며 몸을 뒤로 빼려 했지만 손의 힘은 너무 강했다. 마치 강 밑에서 오랜 시간 기다렸던 무언가가 그를 끌어당기는 것 같았다. 그 순간 그의 눈앞에 흐릿한 형체가 나타났다. 그것은 얼굴이 일그러지고 물에 젖어 피부가 창백해진 형상이었다. 눈은 텅 비었고 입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다. 그 형체는 마치 억울한 혼령처럼 보였다. 너는 나처럼 될 거라고 형체가 속삭였다. 남자는 가까스로 발을 빼고 강둑으로 달려나왔다. 그 후로 그는 더 이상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했다. 그의 발목에는 매일 밤 차가운 물기가 느껴졌다. 강가에서 들려온 소리는 그의 귀를 떠나지 않았다. 마을 사람들은 다시는 그 강 근처로 가지 않았다. 젊은 남자의 이야기는 그 강의 또 다른 전설로 남게 되었다. 강 밑에는 여전히 그 억울한 혼령이 다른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. 젊은 남자가 강에서 탈출한 후 마을 사람들은 그를 걱정하며 돌봤다. 그의 눈빛은 점점 멍해졌다. 말을 거의 하지 않게 되었다. 그가 본 것을 이야기하려 할 때다. 목소리가 떨리며 제대로 말하지 못했다.
Every time you come with me, G, you can see.
결국 그는 마을을 떠났다. 사람들은 더 이상 그에 대해 알 수 없었다. 그러나 그 사건 이후로 강가에서 기묘한 일들이 더 빈번하게 일어나기 시작했다. 가장 먼저 발견된 것은 마을에서 사라진 가축들이었다. 양, 소, 심지어 개들까지 밤이 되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. 그리고 몇 주가 지나자 사람들도 하나둘 강 근처에서 실종되기 시작했다. 강가로 나간 사람들은 아침이 되어도 돌아오지 않았다. 마을 사람들은 점점 불안에 떨었다. 이상한 점은 실종된 사람들의 흔적이 전혀 남아있지 않았다는 것이었다.
마치 그들이 존재했던 증거조차도 지워진 듯 아무런 발자국이나 물건 하나 남기지 않았다. 모두 사라졌다. 마을 사람들은 겁에 질려 강 근처로 가지 않았다. 강에 대한 이야기는 점점 금기시되었다. 어느 날 마을의 한 노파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. 그녀는 강에 얽힌 오래된 전설을 알고 있었다. 전설에 따르면 그 강에는 한때 억울하게 죽은 여인이 잠들어 있었다. 그녀는 마을 사람들이 모른 척한 비극적인 사건의 희생자였다. 죽기 전 복수를 다짐하며 강에 몸을 던졌다고 했다. 그녀의 영혼은 강에 갇혔다. 세월이 지나면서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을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다. 마을 사람들은 그 노파의 말을 무시할 수 없었다. 그래서 용감한 몇몇이 강에 얽힌 진실을 밝히기 위해 나섰다. 그들은 밤에 강가로 향했다. 어두운 물속에서 무언가가 그들을 응시하고 있음을 느꼈다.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. 물살은 이상하게 일렁였다. 그때 그들은 물 위에 떠오르는 그림자를 보았다. 그것은 분명 사람의 형체였지만 이상하게 왜곡되어 있었다. 형체는 천천히 다가와 속삭였다. 돌아가라. 너희도 나처럼 될 것이다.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황급히 강가에서 도망쳤다. 그중 한 명이 미처 피하지 못하고 강 속으로 사라졌다. 나머지 사람들은 공포에 휩싸여 강에서 멀리 도망쳤다. 그날 이후로 마을은 완전히 달라졌다. 강 근처에는 아무도 가지 않게 되었다. 마을은 점점 외부와의 교류를 끊었다. 시간이 지나면서 강의 전설은 다시 조용히 잊혀지는 듯했다. 강가는 여전히 어둡고 불길한 분위기를 뿜어냈다. 그리고 그 강 밑에는 여전히 억울한 혼령이 새로운 희생자를 기다리며 조용히 잠들어 있었다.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. 월드 스토리텔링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.